어디서나 통하는 여행 영어. 안녕하세요. 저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여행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흔히 사용할 수 있는 쉬운 영어 대화를 7개 준비했습니다. 원어민들이 쓰는 대화를 우리가 직접 익혀가면서 그들처럼 얘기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어려운 문장보다는 쉽고 많이 사용되는 문장 위주로 준비했으니까 저를 믿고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와 주세요. 자, 그럼 첫 번째 대화부터 한번 보겠는데요. 여기 와이파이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니까 네, 비밀번호는 123456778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네, 보통 우리가 와이파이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말해볼게요. 가장 먼저 여기 와이파이가 있나요는 영어로 Is there a Wi-Fi here? 이렇게 말했는데요. Wi-Fi 똑같이 하면 되는데 조금 더 우리가 Y 이게 아니라 Y 입을 크게 벌려보세요. Wi-Fi, Wi-Fi. 그리고 앞에 is there로 시작하고 있죠. 뭐뭐가 있다, 뭐뭐가 있습니다 라고 할 때 there is 이 문장 패턴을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 이거를 순서 바꾸면 질문이 되거든요. Is there a Wi-Fi? Wi-Fi가 있나요? 라고 일단 Wi-Fi 주세요보다 일단 있는지 여부부터 물어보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here. Is there a Wi-Fi here? 여기 Wi-Fi가 있나요? Is there a Wi-Fi here? 이렇게 물어봤고요. 대답은 어떻겠죠? 네, 비밀번호는 123456778입니다. Yes, the password is 1234567 8. 보통은 조금 다르겠죠? 혹은 종이를 건네주거나 저쪽에 있습니다 라고 말해주는 경우도 있는데 번호를 말하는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말씀해 주시면 돼요. 1, 2, 3, 4, 5, 6, 7, 8. 숫자 연습도 할 겸 하나씩 하나씩 한번 읽어보세요. 다시 해볼까요? Yes부터 가보시면 Yes, the password is 네, 비밀번호는요 1, 2, 3, 4, 5, 6, 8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1부터 9까지는 우리가 알아두시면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발음도 자신있게 2, 3 이렇게 꼭 큰 소리로 얘기해보세요. 다시 한번 대화해보면 여기 와이파이 있나요? Is there a Wi-Fi here? 아, 비밀번호는 123456778이에요. Yes, the password is 1234567 8. 이렇게 됩니다. 두 번째 대화 상황은요. 메뉴판 좀 주시겠어요? 라고 물으니까 그럼요, 여기 있습니다. 식당 같은 데 가셔서 메뉴판을 달라고 하는 상황이죠. 메뉴판 좀 주시겠어요? 영어로 Can I have the menu, please? 이렇게 받고요. 주시겠어요? 라고 할 때 물론 can you give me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네, 이렇게 주세요 라고 하는 것보다 제가 받을 수 있을까라고 돌려서 말하는 게 더 공손한 느낌이 되거든요. 실제로 어떤 물건을 구입하러 가셔서요. Can I have나 can I get을 사용해서 물건을 주문하고 제가 받을 수 있을까요? 제가 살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이거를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 그래서 메뉴판 주세요. 이것도 Can I have the menu? 그리고 공손함을 추가하는 please까지 더해 보도록 할게요. Can I have the menu, please? 한 번 더 해볼게요. Can I have the menu, please? 한 번 더요. Can I have the menu, please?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대답해보죠. 그럼요, 여기 있습니다. 영어로 하면 Of course, here you go. 건네면서 많이 하는 말이죠. Here you go. 물론이죠. 여기 있습니다. Of course, here you go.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주고받아 볼게요. 저 메뉴판 좀 받을 수 있을까요? Can I have the menu, please? 물론이죠. 여기 있습니다. Of course, here you go. 이렇게 건네는 동작까지 함께 해주시면서 하면 더 생생하게 외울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요. 채식주의자 옵션이 있나요? 라고 하니까 아, 네, 저희는 야채 버거가 있습니다. 채식주의자 분들께서는 이렇게 그런 옵션이 있는지 물어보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것도 영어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영어로 Is there a vegetarian option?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이번에도 is there를 사용해서 뭐뭐가 있나요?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어디 가셔서 뭐뭐가 있습니다. 뭐뭐가 있나요? 이거는 많이 듣고 정말 많이 얘기해야 되는 그런 패턴이거든요. Is there? Is there? 마치 하나처럼 말하는 거 연습해 주시면 돼요. 뭐뭐가 있나요는 is there. 이번에 궁금한 건 a vegetarian option. 채식주의자 옵션. 이걸 물어보고 있죠. Is there a vegetarian option? 한 번 더요. Is there a vegetarian option? 채식주의자를 위한 음식들, 그런 옵션들이 있는지 물어보고 있고요. 대답해 볼게요. 네, 저희는 야채 버거가 있습니다. Yes, we have a veggie burger. Veggie 하면 채식주의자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이 채식주의자를 위한 버거라고 해서 veggie burger, veggie burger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사업장에서 우리가 뭐뭐 있어요. 이렇게 답할 때 we have를 많이 사용합니다. We have a veggie burger 이렇게 되는 거죠. 뒤에 burger 말고 다양한 음식 옵션을 넣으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대화를 주고받아 볼게요. 채식주의자를 위한 옵션이 있나요? Is there a vegetarian option? 아, 예, 그럼요. 우리는 네, 채식주의자를 위한 버거가 있습니다. Yes, we have a veggie burger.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네 번째는요. 내일 날씨는 어때요? 라고 하니까 비가 올 것 같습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날씨를 물어보고 대답을 하는 건데 약간 애매하게 뭐뭐일 것 같네요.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처음부터 물어보면요. What's the weather like tomorrow? What's the weather like? 이걸 하나로 통째로 날씨는 어때요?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날씨는 어때요? What's the weather like? What's the weather like? 그 다음에 시간이죠? Tomorrow. 내일 날씨는 어때요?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What's the weather like tomorrow? 한 번 더요. What's the weather like tomorrow? 내일 날씨는 어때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대답은요. 비가 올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비가 와요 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딱 보니까 어깨도 좀 아프고 구름도 좀 먹구름 꼈고 아, 비가 올 것 같네. I think it's going to rain. 만약 자신 있다면 It's going to rain 그대로 가주셔도 괜찮습니다. Be going to가 미래를 나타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징조 때문에 먹구름 많이 꼈네. It's going to rain. 비가 올 거야 라고 하는 거고요. 아, 자신감이 그렇게 있지 않다. 한 단계 더 다운시키고 싶다면 I think, 내 생각에는 뭐뭐인 것 같아. 이걸 넣어서 I think it's going to rain. 비가 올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날씨를 물어볼게요. What's the weather like tomorrow? 한 번 더요. What's the weather like tomorrow? 저는 시간을 좀 변경하고 싶은데요 라고 하면 다음 주 날씨는 어떤 것 같아요? What's the weather like next week? 이번 주말 날씨는 어떤 것 같아요? What's the weather like this weekend? 내가 알고 있는 시간 표현을 여기서 복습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배웠던 거 있으면 아, 내가 복습해야지라고 꺼내는 것도 좋지만 그런 걸 잘 기억하고 정리해놨다가 이럴 때 다른 문장 배울 때 여기저기 붙여서 한번 얘기해 보는 거죠. 그러면 충분히 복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대답도 해볼게요. 비가 올 것 같아요. I think it's going to rain. 요거는요, 조금 더 내가 아, 뭐뭐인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을 살려서 연기를 해보는 거죠. I think it's going to rain. 이런 식으로 감정을 함께 넣어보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요. 해변에 가고 싶은데요 라고 하니까 가장 가까운 것은 20분 거리에 있다라고 하고 있죠. 일단 장소를 한번 물어볼게요. 해변에 가고 싶어요. 영어로 I'd like to go to the beach. 장소를 물어볼 때 where is 이것만 사용하면 되나요? 라고 하면 또 그건 아니거든요. 다양한 표현으로 내가 가고 싶다는 거, 어디 있냐는 걸 물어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뭐뭐 하고 싶어요 라는 I'd like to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I want to보다 좀 더 공손하고 격식 있는 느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해변으로 간다는 의미를 go to the beach. 짧게 beach 하면 욕같이 사용될 수 있거든요. 보통 여성분들을 욕하는 말이 이 짧게 해서 beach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꼭 늘려서 beach 조금 오버해 주셔도 좋습니다. Beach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Go to the beach. Go to the beach. 그래서 저는 해변으로 가고 싶습니다. I'd like to go to the beach. I'd like to go to the beach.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요. 대답해 볼게요. 가장 가까운 곳은요, 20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게 쉬워 보이기도 하고 바로 안 나오기도 하는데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영어로 The nearest one is 20 minutes away. 이렇게 됐죠? 가장 먼저 주어를 가장 가까운 곳이라고 해서 the nearest one 이렇게 볼게요. Near, 이건 가까운이라는 의미로 사용될 수 있는데 nearest, the nearest 하면 최상급이죠. 가장 가까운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한 곳을 얘기하면 one을 사용해 줄게요. The nearest one, 가장 가까운 그 한 곳은요, is 20 minutes away. 떨어진, 멀리 떨어지는 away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통 스포츠 경기할 때 홈팀이 있으면 멀리 떨어진 데서 온 away 팀이 있죠. 강세는 두 번째 있습니다. Away, away. 그냥 away가 아니라 20 minutes away라고 하면 20분 떨어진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자, 그래서 정말 간단하게 끝냈죠. 가장 가까운 곳은 20분 떨어진 데 있습니다. The nearest one is 20 minutes away. 그렇죠. 이렇게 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질문 답변해 볼게요. 저 해변에 가고 싶어요. I'd like to go to the beach. 아, 가장 가까운 곳은 20분 거리에 있는데. The nearest one is 20 minutes away. 아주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요. 충전기를 잊어버렸습니다. 아, 충전기 어딨지? 갖고 온 거 잊어먹었나? 에이, 괜찮아요. 제 거 빌려드릴게요. 이런 훈훈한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가장 먼저 얘기하면 영어로 I forgot my charger. Charge. 이게 충전하다고요? Charger. 이러면 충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충전기 깜빡했네. I forgot my charger. 이렇게 되는 거죠. 물론 좀 더 구체적으로 I forgot to take my charger. 네, 이 충전기를 가져가는 것을 깜빡했네라고 할 수 있지만 정말 간단하게 나는 깜빡했어, 내 충전기를. 이것도 아주 훌륭한 문장입니다. I forgot my charger. 한 번 더요. I forgot my charger. 아, 내 충전기 깜빡했네. 그러니까 에이, 괜찮아요. 제 거 빌려드릴게요. 영어로 해볼까요?
That's okay. You can borrow mine. That's okay. 제가 가장 많이 하는 말이죠. 괜찮아요. It's okay. That's okay. 이런 식으로 먼저 상대방을 안심시킨 다음에 you can. 너는 할 수 있어. Borrow mine. 내 걸 빌릴 수 있어. 뭐뭐 할 수 있어 혹은 뭐뭐 해도 돼 라고 할 때 can을 사용할 수 있죠. You can. 아이, 넌 해도 돼. Borrow mine. 내 거 빌려도 돼. My charger. 내 충전기를 간단하게 한 단어로 my. 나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영어에서는 최대한 간단하게 줄일 수 있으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꼭 두 단어로 얘기하는 것보다 이렇게 한 단어 알고 있으면 이거 사용해 주시면 돼요. 에이, 괜찮아. 내 거 빌려도 돼. That's okay. You can borrow mine. 다시 한번 대화 상황 생각해보면 아, 충전기 깜빡했네. I forgot my charger. 에이, 괜찮아. 내 거 빌리면 돼. That's okay. You can borrow mine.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일곱 번째는요. 내일 투어를 예약할 수 있나요? 투어를 예약하고 싶어서 예약하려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네. 몇 시가 좋으세요? 보통 할 수 없다면 뭐 꽉 찼다, full 이렇게 하겠지만 할 수 있으면 시간을 많이 물어봐요. 영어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내일 투어 예약할 수 있나요? Can I book a tour for tomorrow? 가장 먼저 can I를 사용했죠. 제가 뭐뭐 할 수 있나요? Can I? 제가 뭐뭐 할 수 있나요? Can I? 많이 반복했지만 네, 더 반복해도 문제가 없는 아주 중요한 패턴입니다. 그 다음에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말하는데 book a tour. Book. 이거 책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책 외에도 동사로 예약하다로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네, 그래서 투어를 예약하다 book a tour. Book a tour. 마치 한 단어처럼 부드럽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까지 가면 Can I book a tour? Can I book a tour? 멜로디가 만들어지죠? 어떤 이야기죠? For tomorrow. 내일을 위한 투어를 예약할 수 있나요? 내일 투어를 예약하는 겁니다. 다 같이 해볼게요. Can I book a tour for tomorrow? 한 번 더요. Can I book a tour for tomorrow? 이거 그냥 외워서 나중에 사용해 주셔도 괜찮아요. 자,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대답하죠? 아, 네. 몇 시가 좋으시겠어요? 영어로 Yes. What time would you prefer? What time? 몇 시를 묻는 거고요. 뒤에 나온 동사 prefer, 이거는 좋아하다 보다는 선호하다, 더 선호하다를 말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여러 개 있겠죠? 막 표지판 같은데 2시, 4시, 6시 막 이렇게 여러 개 있으면 어떤 시간을 좀 더 선호하시는가요? 이런 식으로 가리키면서 prefer 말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할 거냐는 질문에 will you를 할 수도 있지만 would you를 사용해서 좀 더 공손하게 말할 수 있어요. Would you prefer? 더 선호하시는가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Yes, what time would you prefer? 아, 네. 어떤 시간을 좀 더 좋아하시나요? 좀 더 선호되시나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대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내일 투어 예약할 수 있나요? Can I book a tour for tomorrow? 네. 어떤 시간 괜찮으시겠어요? Yes. What time would you prefer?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저랑 같이 해봤고요. 많은 대화 모두 기억해 주셔도 괜찮지만 내가 마음에 드는 대사 문장을 위주로 집중적으로 해주시면서 처음에 이 기억의 밭을 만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죠? 말해보는 겁니다. 여기 비가 올 것 같아요. 앞에서 누가 What's the weather like tomorrow? 물어봤다고 생각하고 영어로 한번 대답하고 적어보시는 겁니다. 댓글로 적으면서 마무리하면 딱 깔끔할 거예요. 오늘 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